양파와 함께 먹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식재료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들은 양파와의 조합으로 상호작용하여 다이어트에 유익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닭 가슴살 저지방 고단백 식재료로 양파와 함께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. 다이어트에 적합한 영양소를 공급해줍니다. 시금치 저칼로리이면서 식이섬유와 비타민 A, C, K 등이 풍부한 시금치는 양파와 함께 샐러드나 스무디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. 토마토 저칼로리이면서 비타민 C와 리코펜이 풍부한 토마토는 양파와 함께 샐러드나 스튜로 섭취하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오이 저칼로리이면서 수분이 풍부한 오이는 양파와 함께 샐러드에 활용하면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퀴노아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한 퀴노아는 양파와 함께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활용하여 다이어트 식단에 포만감을 줄 수 있습니다. 브로콜리 저칼로리이면서 식이섬유와 비타민 C, 칼슘 등이 풍부한 브로콜리는 양파와 함께 샐러드나 스팀 요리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아보카도 풍부한 영양소와 좋은 지방을 함유한 아보카도는 양파와 함께 샐러드에 추가하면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달걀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은 양파와 함께 볶음이나 샐러드로 섭취하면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귀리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한 귀리는 양파와 함께 샐러드나 오트밀 등으로 섭취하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지방 올리브 오일이나 아몬드, 호두 등의 건강한 지방은 양파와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를 도와줍니다. 양파와 함께 다양한 다이어트 식재료를 조합하여 식단을 구성하면 영양을 잘 공급받으면서도 칼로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개별적인 건강 상태와 알레르기 여부를 고려하여 음식을 선택하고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적절한 식단 조절과 운동을 병행하여 건강한 다이어트를 지속하는 것이 좋습니다.